한 입만 줘라. 아니야, 괜찮아. 아빠 괜찮아. 아, 너 먹어, 먹어.
아니, 비주얼 보여줘.
진짜. <laughs> 나 주는 줄 알고.
좋아, 너지?
TV.
내주잼.
우와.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풍경이 너무 예뻐요. 여기가 지금 저희가 충북 증평군에 놀러 왔습니다. 눈이 여기 많은지 모르고 제가 크록스를 신고 왔거든요. 저희가 오늘 온 펜션의 이름은요, 좀 특이해요. 정연하다예요. 정연하다라는 충북 증평에 있는 펜션에 왔습니다. 여기 보세요. 와, 실화야? 여기는 그 한 세대만 이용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한 팀만. 근데 저희가 이걸 다 쓸 겁니다. 펜션도 펜션인데 아직 들어가 보지 않았지만 여기 풍경이 와, 무슨 달력 보는 줄?
와, 진짜.
달력 보는 줄 알았어요. 진짜 너무 예쁘죠? 카메라에 다 안 담겨.
일로 가는 것 같은데 애들 어떡하지?
들어가 보자 얘들아. 어?
얘들아, 아 빨리 안 보고 싶어. 엄마 빨리 안 해. 너무 보고 싶은데.
자, 들어가자 빨리. 과연 저희만 온 것일까 아니면은 누구랑 같이 온 것일까? 그거는 좀 이따 확인해 보시면 압니다. 외관부터 약간 모던하고 너무 예쁜 분위기.
여기 문 없는데?
여기 뒤엔가 혹시? 잠깐만요. 어디로 들어가죠? 반대로 들어가는 건가 보다.
아빠 이거 봐봐.
아이고. 야! <laughs>
약간 목욕탕 냄새나. <laughs> 목욕탕 냄새.
여기 수영장, 온수 수영장이거든.
아, 진짜?
자, 들어갑니다. 실화야? 와.
대박.
우리가 항상 키즈 펜션이나 이런 데 많이 다니다가 이렇게 약간 모던한 펜션 오니까 이게 느낌이 색다르다.
저기 나 있다.
어?
저기 나 있다.
아, 예, 저수지가 있죠. 저수지. 여기는 어수지, 저수지.
나 어디지?
아, 너무 예쁘다, 진짜.
어야.
네.
수영장 가보자.
와, 우리 집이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수영장 가보자.
맞아. 여기 수영장도 있어요. 문 열어.
오, 대박.
와, 와, 온수풀.
이거 양말 벗어.
아니, 카메라에 습기가 차서 잘 안 찍혀. 어이, 보여드려야 되는데.
양말 벗어도 되나?
와, 이 온수풀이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엄마. 발.
잠깐만, 이게 열어봐. 거기 여는 거야.
어떻게 오는 거야?
밀어. 침실이 하나 둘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이쪽에 침실이 숨어 있는 것 같은데?
베개 남다.
아, 잠깐만 일로 와봐. 너가 밀어봐.
자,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가면 침실이 일단 하나가 있고 <laughs> 저 맞은편에도 침실이 또 있나 봐. 와, 너무 예쁘다.
나 엄마 아빠랑 안 잘 거야.
아, 엄마 아빠랑 자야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이 자식아. 자, 요 펜션의 이름은 정연하다입니다. 정연하다. 충북 증평이에요, 저희는 지금. 그러니까 침실이 3개 있는 거지. 어? 자, 요쪽에도 침실이죠? 자, 똑같아요.
거긴 뭐야? 아, 진짜?
예. 구조는 똑같아. 2박 3일 있을 거야, 우리 여기서.
예!
근데 우리랑 같이 온 동료가 안 오네요, 아직. 아직 누군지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러게요. 힌트, 너무 친해요.
어?
정말. 목욕도 같이 하는 사이.
어, 진짜? 어, 정답. 마이린. 어, 아니. <laughs>
남자입니다. 여자고.
정답. 나린 언니. 아니야?
아닙니다. 아닙니다.
목욕도 같이 한 사이?
일단은 같은 나이고요.
같은 나이? 아, 일단 오면 확인해보죠. 네. 아, 너무 좋네요, 진짜. 와. 어, 누구세요? 누구세요?
아, 여기 예콩인데.
누구세요? 어, 아. <laughs> 자, 오늘 저희의 동료는 바로 예콩이네였습니다. 안녕. 응. 아, 여기 엄청 좋지? 야.
오랜만이에요. 저희 집 오게. View가 장난 아니네요. 네.
뷰가, 야, 진짜.
아직 정리가 좀 안 됐는데.
저기 딸기 배달하셨으면 가셔도 돼요, 이제.
5만 원.
<laughs> 5만원. 자, 우리 아이들은 여기서 눈 만들고 놀고 있네.
아빠, 이거 봐.
안 추워?
큰 아가도 있어.
어? 애기들. <gasps> 와, 그걸로 맞으면 죽겠다, 야.
엄마! 사촌!
와. 어, 깨졌다.
다시 할 수 있어.
아, 눈사람 만드는 거야? 뚜아야? 아이고, 우리 뚜아뚜지는 밖에 있고, 우리 예콩 예설, 어? 자매는 뭐해? 어? 지금 아이패드로 공부하고 있구나. <laughs> 딱 걸렸네. 어, 아니었네요. 어. <laughs> 유튜브 보고 있었죠? 여기서 이제 밥을 해 먹고 있어요.
전 다 먹었어요.
네. 와, 잘했어. 지금 직접 밥을 해서 먹고 있습니다.
맛있다.
뭐, 반찬, 야, 이모가 소세지도 튀겨줬어.
드셔보세요. 저희 엄마.
응? 그러니까.
이거
야, 너희 엄마 요리 솜씨 진짜 따봉.
냉동.
응?
드셔보시지도 않고.
나 아까 소세지 먹었어. 너 왜 다 소세지 다 안 먹었어?
소세지 말고 볶음밥 먹으면 드셔보세요.
볶음밥. 얘들아, 근데 밥 먹고 이제 뭐 할 거야?
수영!
와, 근데 수심이 1m 20이래.
괜찮아, 나 130 넘어.
어, 그렇지.
엄마, 구명조끼?
근데 예설이는 안 될 것 같은데?
왜요?
깊어서.
아, 엄마야, 진짜 너무 귀엽다.
요새 바람 너무 갔는데. 어떡해.
어떡해.
챙겨왔는데요?
챙겨왔어? 아, 그러면 가능이죠.
아니, 밥을 안 먹어.
밥을 안 먹어?
엄마 진짜 너무 귀여워. 이게 밥을 안 먹으면 수영을 못해요.
아니, 밥 안 먹으면 못 들어가잖아.
밥을 먹어야지 수영할 수 있대. 어? 자, 이제 어른들의 식사 타임. 짬뽕이랑 볶음밥, 연어회, 그다음에 광어회, 샐러드 이렇게 먹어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이 구성 얼마죠?
네. 29,900원. 자, 예콩이랑 같이 놀러 왔습니다. 여기 펜션은 정연하다고요.
일어나.
충북 증평군입니다.
안 보여, 제가.
여기는.
제가 안 보여요.
예설이 안 보여? 자, 짠.
삼촌 옆으로 가, 니가.
밥 먹고 있어요.
<laughs> 여러분, 너 눈 옆에 뭐야 이거? 눈이 하나가 또 있는데? <laughs> 점이야?
아니요?
다쳤어?
네.
아, 왜 다쳤어? 어?
피나.
피나?
익었어.
아, 왜 그러지 마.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름 뭐예요? 예설이에요. 예설이 TV라고? <laughs> 여러분, 예설이 많이 아시죠? 예콩이 TV의 둘째입니다. 됐죠? 네, 감사합니다.
예슬이 좋아한다.
네, 저기.
제가 안 보여.
또 해주라고? 아, 알겠습니다.
어떡해. 자기 안 보이고 내가 보인대.
카메라 욕심이 많네요. 예설이. 하고 싶은 말씀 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아.
아! 자, 세뱃돈은 예콩이 TV 구독으로 여러분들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됐죠? 자, 돌릴게요. <laughs> 지금 아이들은 저기서
다행이다.
일하고
패드하고 있고, 이제 아이들 밥 먹이고, 이제 어른들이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 너네 수영 조금 이따 할 거야? 지금 할 거야? 자, 와, 와, 너무 좋아? 와, <laughs> 재밌어요? 여기 수심이 어떻게 돼? 서봐, 딱 서봐. 딱 키 다? 딱 좋아? 아, 몰라. 아무튼 보시면 될 거야. 아. 자, 얘들아, 수영 잘했어요.
네.
예? 야, 아이고, 이거 살 뽀얘진 거 봐.
나도 이거 먹.
어? 따뜻했어? 이제 아빠 좀 수영할게. 다 벗고 할 테니까 아무도 들어오지 마.
네.
<laughs> 뭐 먹어?
젤리.
젤리?
양 초코.
너네 배 안 고파? 원래 수영하고 나서는 라면이 국룰인데.
아빠 나도 이거.
어? 라면이 옷장 있고 진순 있어.
아빠 진순이.
어?
진순이. 진순.
근데 둘이 의견을 통일해야 돼.
오늘은 내가
진순? 진순?
우리
라면 끓여줄게, 알겠지? 라면 먹고, 그리고 자, 한 가지 얘기할 게 있는데 봐봐. 여기가 뚜아뚜지네 방이고요. 우리 같이 자는 거고, 여기가 예콩이네 방이에요. 알겠죠?
응. 싫어 싫어.
왜?
아빠 엄마랑 안 자.
뭐?
아빠랑 안 자.
왜?
예전에 예전랑 같이 잘 거야, 수지랑.
어디서?
저쪽에 같이 자기로 했어요.
뭔 소리야? 어디
이미 아침부터 만나자마자 저기로 같이 자기로 했어.
가봐. 어디서 잘 건데? 가봐. 야, 엄마 아빠랑 어떻게 안 잔다 그럴 수가 있어. 진짜 서운하게. 응?
여기, 여기.
여기서 너네 셋이 잔다고?
어.
야, 그럼 엄마 아빠는?
응. 저쪽에 아빠끼리, 저쪽에 엄마랑 엄마끼리.
아니, 부부끼리 자는지 몰라. <laughs> 아빠끼리 엄마끼리.
<laughs> 왜요? 그럴 수도 있죠. 그럴 수도 있죠.
<laughs> 아, 여기서 엄마 아빠가 자고, 어? 어? 엄마 아빠만 자라고?
응.
아, 뚜아뚜지 없이 자는 거 좀 오랜만인데, 그러면. 어? 뚜지야! 뚜지야! 딴 사람 몰라도 어떻게 넌 그럴 수 있니? 어? 뚜지야! 어?
따라따라따라따.
뚜지야! 뚜지만이라도 나한테 줘.
아빠, 그 대신 내일은 아빠 같이 자게.
어?
왜 내일은 아빠 같이 자?
띠로리.
수지야. 수지야? 무서우면은 보고 싶으면 자다가 일어나서 가면 돼.
문 잠글 건데?
<coughs>
너만은 나를 버리면 안 되지.
안녕, 아빠 안녕.
어?
안녕, 안녕, 안녕. 예설이랑 같이 자.
어?
예설이랑 같이.
해설아! 해설아!
예설이랑 같이 자. 그거 예설이는 엄마랑 자는데.
아, 뚜맘!
<laughs> 뚜마찬.
<laughs> 야, 너네들끼리 자다 귀신 나와. 귀신 얘기해줄까?
아니.
옛날 옛날 귀신이 살았는데요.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laughs> 와, 우리 예맘 이모께서 라면을 끓여주셨습니다.
라면 다 됐어요. 라면 다 됐어요.
얘들아, 라면 다 됐대. 어? 얘들아, 과연 하나로 양에 찰지. 우리 식욕 왕성한 우리 초딩 어린이들이.
하하. 하하.
자, 드셔보세요.
안 찰 것 같은데 나 라면 하나 다 먹고.
진짜? 하나 다 먹을 수 있어? 야, 근데 있잖아. 얘들아, 아빠 한 입만.
엄마의 그거
안 돼?
<laughs> 아무도 대답 안 해, 언니.
한입충.
한 입충이래. <laughs> 한 입만 줘라.
한입충. 여러분 쇼츠 보셨죠?
진수 맛있어?
응.
아니야, 괜찮아. 아빠 괜찮아. 아, 너 먹어, 먹어.
아니 비주얼 보여줘.
진짜. <laughs> 나 주는 줄 알고. <laughs> 예. 비주얼, 언제부터 비주얼을 보여줬다고?
프로 유튜버.
어? 역시 물놀이 후 먹는 라면이 꿀맛이지.
그니까.
자, 근데 뚜맘 일로 와봐.
네. 왜요?
지금 오늘 얘네 셋이 잔대. 우리 둘이 자래.
어머, 왜?
모르겠어. 여기 놀러 저기가 침대 있거든.
어.
근데 괜찮을까?
뚜아야, 뚜아야,
나 맥주
뚜아뚜지, 뚜아뚜지.
뚜아, 뚜아, 엄마 없으면 잠 못 자잖아.
된 거야. 엄마,
어?
정말 미안해.
뭐가?
이번만큼은 예주랑 같이 잘게.
너, 아니, 그게 아니라 자는 건 괜찮은데 못 자잖아, 엄마 없으면. 잠 못 들잖아, 울고불고.
그건 맞는데,
어.
아, 그래, 아니, 안 그러던데?
아니, 그건 맞아.
<laughs>
아니, 혼자 자는 건 무섭긴 무서운데, 엄마 없이.
근데? 응.
친구들이 있잖아. 아니, 무서우면 엄마 방으로 올게.
안 돼.
일어났는데 이 친구들이 귀신으로 변해 있으면 어떡해?
나 귀신 좋아하는데?
아, 그래?
자, 노라 신기. 이거 하잖아, 쟤.
<laughs> 자노라 신기.
짠, 오라신.
자, 얘들아, 이제 잘 시간이지? 어? 엄마 아빠 떨어져서 거의 처음 자는 거니까, 어? 친구랑 놀다가 자도 괜찮아. 알겠지? 뭐 이렇게 엄마 아빠 보고 싶다고 울지 말고, 알았지? 어?
안 걸요?
근데 저기서 보고 있던 애기가 누구야, 자꾸?
예, 예솔이요.
아, 예설이었구나. 귀신인 줄 알았네.
계속.
<laughs> 얘들아, 아무튼 잘 자고 내일 만나.
소지야가. 네.